스킨이요. 도자기 스킨.
헤징님 저번에 하신다던 시니시스타는 언제 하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날짜 맞춰 보러 오게요.
<laughs> 꼭 보고 싶으세요? 시니시스타? 선생님! 정확한 제목을 알고 있으면서 왜 은근슬쩍 시니시스타인가? 이렇게 제목에 물음표 한번 붙여주고 약간 게임 제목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그 게임이었나요? 맞아. 부끄럽게 하지 말고 당당하게 하세요. 당당하게 선생님. 당당하게 보러 온다고 합시다 우리. 자, 도자기 리산도리. 와, 이쁘네요. <laughs> 뭐야 이거. 뭐야 리산드라. 뭔가 이쁘긴 한데 되게 도자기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어. <laughs> 이렇게 되게 느릿느릿하게. 발가락 소리가 나긴 하네 확실히. 가렌 너무 잘 버텨. 마음에 안 든다. 빨리 한 대 치고 오고 싶다. 저 패시브. 이.
가붕이트 겁나 얻어맞고 뒤에 가서 이거 봐라 내가 룬테라를 들어 올리고
하하. 유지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시간 지나면은 물론 한타는 제가 더 좋겠지만. 아, 뭔가 킹받아. 아이, 좀 압박감이라도 느껴라. 나도 절대 집에 안 가. 영피지 모으기 전까지는. 리신님 그 다이브 한번 해주시나? 안 나오네. 안 되겠네. 아! 아! 망했어요. 아, 왜 이렇게 단단함? 다이브 될 줄 알았는데 딸피라가지고. 안 되네. 가렌은 굉장했다. 어, 얘 노플인데?
넌 못 지나간다.
뭐야? 어? 어? 뭐, 누가 먹은 거지? 아, 못 먹게 하는 거구나, 지금. 나 피가 없는데? 미안하다. 나 가야 돼. 먹었나? 어, 못 먹었어. 못 먹었네. 어, 뭐야, 뒤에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오지 마세요.
아이, 비켜봐. 길막 좀 하지마. 치감은 안 가도 되겠지? 들어갑니다. 뭐야, 이거. 럭스 왜 이렇게 위험하다, 위험해. 응? 야, 다 있는데 어떻게 이겨? 그냥 미드 깨면 되지. 아휴, 럭스야. 화나서 채팅 칠 시간에 그냥 저런 거나 가져라. 질병이다, 질병.
프렐요드의 위대함을 되살리겠어.
오메나 세상에나 무서워라. 나니?
넌 못.
어? 오히려 좋아. 아니, 이걸 뭐야? 이걸 없어져서 리신이. 아이, 못 잡겠다. 야, 용 가는 게 어떠니, 친구들? 오, 3용이다, 3용. 용을 잘 챙겼었네, 우리.
흔들리지 마라.
도자기다!
평화가 함께하시.
악.
집중하세요.
아이, 달다. 아! 젠장. 뭐야, 뒤엔 왜 다 죽어있어? 아니, 근데 나한테 두 명 있었는데.
모든 게 또렷하게
근데 진짜 저거 럭스 친구가 말도 안 되는 게 진짜 헛소리야, 헛소리. 안 한 게 아니라 그냥 지 혼자 물린 거야, 앞에 있다가. 근데 이제 그거를 자기가 죽으면은 우리 팀이 안 온 거야 이러면서. 아니, 이거 뭐야?
이런 전투.
다 뚫리겠는데 위에? <laughs> 아무도 안 가. <laughs> 나 말고 누구는 가겠지 마인드인데? 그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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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치자, 치자. 헬 탔다. 다이애나 데려가. 친구.
흔들리지 마라. 집중하세요.
들어가자. 어? 개이득인데? 아이, 좀 죽어라. 오.
어? 오히려 좋아. 얘들아, 다 맞아. 이걸 내가 먹어? <laughs> 뭐야 이거. 리신 날라갔었구나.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와, 이겼다. 피유, 지는 줄. 모든 투수들한테 아, 난 신드라 너무 싫어. 이거 리신이 해줄 거임. 리신아, 해줘. 어? 라인 바꾼 거겠지? 뭔가 무서운데? 폰에서 보니까 이렐이 마저 들었음? 헐. 오케이. 오, 진짜 맞았어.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아, 이거 뭔가 불편해. 서로 위치가 바뀌었잖아. 어차피 이렇게 싸울 거면 그냥 미드를 가지. 쳐봐! 쳐봐! 해보라고! 아. 아, 킹받아. 킹받아. 하, 괜찮아. 이 정도는. Top, top, top! Top, top! Top 해요! Mid no no! Mid yes! 아, 깜짝이야. 아이씨, 왜 저래. 평타, 평타. 삥, 잘 됐다, 신드라. 와, 얘 진짜 잡기 좀 오진다. 저게 어떻게 되는 거임? 배우이. 자네 이거 빠진 걸 방금 봤습니다만. 아! 실화냐! 이게 챔프냐! 어, 노틸이다. 신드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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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버려, 죽어버려, 죽어버려! 잘됐다, 잘됐다. 봤냐, 이게 우리 미드님이시다. 이거는 근데 약간 토린다미어의 커리라고 볼 수 있다랄까? 전략적으로? 라인 구성을 통하여? 아, 너무 불쌍해. 뭐야, 얘 왜 죽어있어? 리산드라, 네? 내 패시브 터지는 거에 여기 죽었나봐. <laughs> 자동사냥 오지는데?
와, 패시브로는 펜타하는 경우도 있어요? 재밌겠다.